다음 내용은 시니어 심뇌혈관을 오래 연구해온 내과 전문의 박서현입니다. 오늘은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이 턱 막히고 머리가 멍한 느낌, 이거 나만 그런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방금 고개가 끄덕여졌다면 절대로 화면을 넘기지 마세요. 지금부터 삼 분 동안만 함께 가보면 왜 요즘 같은 일상적 피로가 단순한 체력 문제가 아닐 수 있는지, 그리고 매일 식탁에서 아주 간단히 바꿀 수 있는 한 가지가 어떻게 앞으로의 삼 개월을 바꿀 수 있는지 그 근거와 방법을 차근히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합니다. 어느 날 진료실에서 육십팔 세 부산 시내버스 기사 윤정호 어르신이 이렇게 말했어요. 선생님, 어제도 이십 년 탄 노선인데 신호 대기만 길어져도 가슴이 답답하고 말끝이 자꾸 꼬입니다. 혹시 제가 요즘 깜빡깜빡하는 것도 같은데요. 저는 기본 검사와 뇌혈류 평가를 권했고 결과를 본 순간 마음이 철렁했습니다. 뇌로 가는 길은 서울의 순환고속도로 같은 넓은 길이 아니라 동네 골목보다 더 가느다란 미세 터널들의 연속입니다. 이 터널이 살짝만 좁아도 우리 뇌는 바로 신호등이 모두 빨간불로 바뀌듯 멈칫하죠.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정말 이런 변화가 나이 탓만일까요? 아니요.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지금 앉아있는 자리에서 고개를 위아래로 천천히 돌렸다가 멈춰보세요. 어지럼이 스치면 우리 몸은 이미 작은 신호를 보낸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우리 뇌는 체중의 한 조각에 불과하지만 산소와 영양은 왕창 요구하는 장기입니다. 저장고가 거의 없어서 피가 잠깐만 더디게 흘러도 즉시 불편을 느껴요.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청소 인력, 즉 산화 손상을 막아주는 방어력이 조금씩 줄어듭니다. 스트레스, 흡연, 과식, 수면 부족이 겹치면 혈관벽 표면이 마치 오래 쓴 프라이팬처럼 거칠어지고 그 틈새로 지방과 염증 신호가 달라붙어 통로가 서서히 좁아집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어제까지 말짱했는데 오늘 갑자기 라고 말하시죠. 하지만 실제로는 조용히 그리고 오래 진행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늦었을까요?
여기서 이야기가 흥미로워집니다. 식탁의 작은 습관만 바꿔도 혈관 기능과 기억력이 측정 가능한 수준으로 좋아질 수 있다는 근거가 하나둘씩 쌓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서 초기 기억 저하가 있는 고령자에게 십이 주 동안 블루베리 주스를 제공했더니 기억 검사에서 유의미한 향상이 관찰됐습니다. 표본이 크진 않았지만 인간 대상 무작위 연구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하죠. 그게 정말 내 일상에도 의미가 있나 싶다면 잠시 뒤에 실천법과 분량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폐경 이후 고혈압 전단계 여성들이 팔 주간 동결 건조 블루베리 분말을 섭취하자 수축기 혈압과 동맥 경직도가 감소했습니다. 한두 번의 기사 제목이 아니라 무작위 이중맹검 임상시험으로 진행된 결과라서 신뢰도가 높아요. 혈관이 더 유연해지면 뇌로 가는 흐름도 덜 흔들립니다. 과일이 정말 혈관을 바꿀 수 있나 하고 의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일 한 종류에 머물지 않습니다. 석류 연구를 보죠. 경동맥이 좁아진 환자들이 수년간 석류 주스를 마셨을 때 목동맥 내막 중막 두께의 진행이 둔화되고 혈압과 엘디엘 산화가 개선됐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같은 주제의 무작위 대조 시험에서도 경동맥 두께 진행률에 긍정적 신호가 관찰됐어요. 석류가 기적의 음료라는 뜻은 아니지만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의 방향키를 천천히 돌려준다는 점에서 실생활에 녹일 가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색소가 진한 베리류를 자주 먹는 사람일수록 혈압이 낮더라는 대규모 관찰 결과도 있습니다. 영국의 대규모 코호트 분석에서 안토시아닌 섭취가 높은 그룹은 수축기 혈압과 평균 동맥압이 더 낮았어요. 관찰 연구이기 때문에 인과를 단정할 수는 없지만 방향성은 일관됩니다. 메타분석 수준에서는 과일 채소 섭취가 평균적으로 뇌졸중 위험을 낮추는 연관이 반복 확인됩니다. 베리 몇 알이 내 운명을 바꾼다는 과장은 금물이고 작은 변화가 위험 곡선을 조금씩 깎아낸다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정확합니다. 이제 제 진료실 이야기로 돌아가 봅시다. 윤정호 어르신은 운행 중 간식으로 과자 대신 소량의 냉동 블루베리를 챙기고 퇴근 후에는 탄산음료를 끊고 저녁에 석류 반 개를 나눠 드셨습니다. 오디는 어디서 구하냐고요? 요즘은 냉동 상태로 깔끔하게 포장된 제품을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부산 센텀 근처 시장에서 직접 구매해 오시더니 꼭 씻지 말고 바로 냉동 보관하는 약속을 지키셨죠.
두 달 뒤 재평가에서 혈압 변동 폭이 줄고 집중 유지 시간이 늘었습니다. 물론 수치만 좋아진 게 아니었습니다. 밤 막차 운행 때 졸음이 줄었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는 기사식당에서 국물부터 마시던 습관을 끊었습니다. 라고 웃으시더군요. 다운타임이 줄면 삶이 달라집니다. 또 한 분, 광주에서 오신 칠십이 세 김혜연 여사님의 사례입니다. 직물 공장에서 평생 빠르게 손을 움직이며 일하신 분이라 은퇴 후에도 손끝이 늘 바빴죠. 그런데 최근 몇 달 새로 바느질 선이 삐뚤어지고 줄자를 세 번째 다시 확인하는 자신을 보며 불안이 커졌습니다. 검사에서는 경미한 혈류 저하 신호가 보였고 저는 세 가지를 제안했습니다. 오전 공복베리 스무디, 점심 직후 석류 소량, 저녁 산책 이십 분. 정밀약이 아니라 생활 습관의 조합이죠. 석 달 후 추적에서 기억 인출 시간이 짧아지고 무엇보다 불안이 줄어들었습니다. 선생님, 예전 같으면 실수했을 시점에 이제는 잠깐 멈추게 됩니다. 숨을 고르고 다시 시작할 여유가 생겼어요. 그 여유가 혈관에도 생긴 겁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얼마나, 어떻게 먹을까요? 중요한 건 과유불급을 피하면서도 매일의 일관성을 확보하는 겁니다. 제 기준안을 소개합니다. 아침 공복에 요구르트 한 컵에 냉동 오디 사십과 냉동 블루베리 육십일 칠십을 넣고 곱게 갈아 마십니다. 점심 후에는 석류 주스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를 천천히 마시되 시판 주스라면 당 첨가가 없는지 라벨을 꼭 확인하세요. 저녁은 간식으로 블루베리 한 줌, 대략 오십 카프레 또는 석류 알을 소량 곁들입니다. 오디는 씻지 말고 밀폐 용기에 나눠 냉동 세이프 공간에서 보관하면 편합니다. 블루베리는 생과도 좋지만 동결 과정에서 세포벽이 부서져 안토시아닌 등 유효 성분이 더 잘 추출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석류는 껍질째 냉장 보관하면 보통 이 주 정도는 무난합니다. 이 정도면 한국의 장바구니와 냉장고 현실에서도 충분히 지속 가능한 루틴입니다. 그리고 너무 완벽하려 들지 마세요. 주 오 일만 지켜도 변화는 쌓입니다. 숫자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내가 이걸 먹는다고 정말 바뀌나? 라는 의문은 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과학적 근거의 범위를 분명히 합니다. 블루베리는 작은 임상시험과 무작위 대조시험에서 기억기능 일부 개선과 혈압동맥 경직도 개선 신호가 관찰됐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같은 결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기저질환, 약물, 수면, 운동, 염분 섭취가 함께 맞물립니다. 석류 역시 경동맥 두께 진행 억제 신호가 보고되었지만 복잡한 생리와 생활 습관의 총합이 결과를 결정합니다. 다만 확실한 건 과일과 채소의 총량을 늘리는 식습관은 여러 코호트와 메타 분석에서 뇌졸중 위험과 역의 상관을 반복적으로 보여왔다는 사실입니다. 방향은 분명하고 속도는 개인차가 있습니다. 과학은 가능성의 크기를 말해주고 실천은 그 가능성을 나의 결과로 바꾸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잠깐 한국인의 생활에 맞춘 디테일을 더하겠습니다. 첫째, 간식 타이밍. 한국은 점심이 비교적 빠르고 저녁 약속이 잦습니다. 그래서 아침 공복 베리, 점심 직후 석류 소량, 저녁엔 술자리를 줄이는 대신 베리 간식으로 대체하는 전략이 유용합니다. 둘째, 장보기 요령. 대형마트의 수입 베리 가격이 부담된다면 냉동 대체가 정답입니다. 세일할 때 삼, 사 팩 묶음으로 장만해도 한 달을 끌 수 있어요. 셋째, 가족과 함께. 냉동 베리를 우유나 두유와 갈면 아이들도 거부감이 적습니다. 단, 당을 넣지 말고 바나나 삼, 사 조각 정도로 단맛을 조절하세요. 넷째, 나트륨 리셋 주간. 김치찌개 국물에 한 모금 더를 일주일만 참아보면 혈압과 부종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그 주에 베리 석류 루틴을 같이 묶어 몸이 가벼워지는 주를 경험해 보세요. 운동과 수면도 잊지 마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과 십 분 스트레칭. 저녁에는 이십오 에서 삼십 분 빠르게 걷기. 늦어도 열한 시 이전 취침을 목표로 하되 수면 직전 휴대폰 화면은 멀리 두세요. 걷기는 돈이 들지 않는 혈관 마사지입니다. 규칙적인 리듬으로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면서 정맥 귀환이 좋아지고 미세 순환의 맥박이 살아납니다. 운동 직후 베리 스무디를 마시면 기분 좋은 피드백이 생기죠. 오늘도 해냈다는 감각은 습관을 굳히는 최고의 보상입니다. 이쯤에서 또 하나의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대전에서 작은 인쇄소를 운영하던 육십육 세 최미자 사장님. 마감이 몰리면 새벽까지 일하다 쓰러지듯 잠들던 분입니다. 상담 첫날 밤샘을 먼저 끊자고 합의했습니다. 저녁 여덟 시 이후 카페인을 중단하고 아홉 시 반엔 화면을 닫기로요. 그리고 눈을 감기 전 오 분, 그날의 감사 한 가지를 적었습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스트레스 호르몬의 진폭이 줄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식탁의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십 주 후 머릿속 안개가 걷혔다고 표현하셨어요. 수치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혈압 일중 변동폭이 줄고 공복 중성지방이 내려왔습니다. 과일 몇 숟가락과 수면표 하나로 인생이 바뀌냐고 묻는다면 저는 그 작은 것들이 큰 톱니바퀴를 움직이는 스위치라고 답합니다. 이제 오늘 핵심의 삼총사를 정리하죠. 오디는 한국 식탁에 스며들 수 있는 깊은 보랏빛입니다. 국산 냉동을 활용하면 가격 부담이 적고 아침 공복에 적은 양으로도 만족감을 줍니다. 블루베리는 실험실과 임상에서 기억 혈압 지표에 긍정 신호를 보여온 대표 주자입니다. 석류는 씨앗까지 영양이 밀집한 과일로 라벨을 꼼꼼히 읽고 당 첨가 없는 제품을 고르면 훌륭한 파트너가 됩니다. 세 가지를 따로 먹어도 되지만 하루에 조금씩 나눠 반복하는 게 포인트예요. 특정 성분만 쏙 빼먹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 음식은 조합과 맥락이 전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의학적 주의 사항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첫째, 당뇨병이 있거나 혈당 변동이 심한 분은 과일 섭취량과 시간을 의료진과 상의해 개인화해야 합니다. 둘째, 만성 신장질환이나 칼륨 제한이 필요한 경우 석류 섭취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결정하세요. 셋째, 와파린 등 항응고제 또는 항혈소판제를 복용 중인 분은 식단 변화가 약효에 미칠 가능성을 고려해 복약 지도와 함께 조정해야 합니다. 넷째, 임상 연구는 평균적인 경향을 보여줄 뿐 모든 개인에게 동일한 결과를 약속하지 않습니다. 증상이 새로 생기거나 악화되면 즉시 의료기관에서 정확한 평가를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지금 이 글을 닫기 전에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정해봅시다.
내일 아침 냉동 오디와 블루베리를 미리 전날 밤에 컵에 덜어 냉장칸으로 옮겨 놓는 것. 아주 소소하지만 아침에 귀찮음이라는 적을 이기는 치트키입니다. 혹은 오늘 저녁 술 약속을 다음 주로 미루고 집에 돌아와 석류 반개를 천천히 씹어 먹는 것. 어느 쪽이든 괜찮습니다. 사흘만 해보면 몸이 답해줄 겁니다. 그 다음 주에는 계단을 한층 더 올라보세요. 숨이 덜 차고 머리가 맑아지는 순간이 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주변의 부모님이나 선배님께 조용히 공유해 주세요. 내 가족의 식탁이 바뀌면 우리 동네의 건강선도 바뀝니다. 그리고 댓글에 내가 시작할 구체적인 한 가지를 적어주세요. 예를 들면 아침 공복 베리 스무디 일주일 실천, 저녁 석류 반개 십 일 도전처럼요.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다음 사람의 첫걸음이 됩니다. 저는 박서현이었고 여러분의 매일이 혈관에게 친절한 하루가 되길, 그리고 삼 개월 뒤 같은 자리에서 조금 달라졌다는 보고를 들을 수 있길 조용히 응원합니다.